망난이에요. 망난이 <laughs> 아이라인 했어요. 문신한 거야?
딴 거야.
왜 그렇게 했어?
멋있잖아.
컴싸로 그렸지.
어.
Go!
고!
Go!
야, 너네 눈에 뭐 문신했어?
너 아이라인 문신했냐?
야, 너네 아이라인 문신했어?
야, 아이라인 문신을 누가 아래다 해. 위에다 해야지.
야, 너네도 마찬가지야.
<laughs>
위에 이름표가 안 떠요.
번호 눌러야 되나봐.
누구세요?
앉은 거 초당.
아,
앉았다 일어나는 거 망나니.
가만히 서 있는 거 라베.
십칠, 이십이, 삼십구, 사십삼. 비밀번호인가 본데.
어, 눈부셔요. 눈부셔요.
칠이구삼 아니야?
왜?
일이삼사, 칠이구삼.
아, 헐! 야, 니 개천재 아님?
어? 일, 이, 맞네.
칠이구삼.
앞에, 앞 숫자가 다 일, 이, 삼, 사네요.
어, 이거 눌러줘. 비번 눌러줘.
라베야 눌러줘.
자, 칠.
라베 누구야? 어!
상호작용 키가 이 키네.
야, 라베가 먼저 가야 돼.
야, 니가 먼저 가.
메인 캠이잖아.
나가. 라베야 나가.
아, 니가 먼저 가.
라베야 나가.
아니야, 메인 캠이 앞으로 가야 돼.
빨리 가.
나가.
빨리 가.
아, 빨리 가.
가.
빨리 가.
아, 빨리 가.
가.
아, 빨리 가, 라베야.
아, 빨리 가.
아, 라베야 먼저 가라. 아니, 나는 진짜 먼저 가도 되는데 너
아, 빨리 가.
그래.
메인캠이잖아.
아, 빨리 가.
진짜 웃기네.
아유, 이, 이상하네요. 어, 열쇠다!
아, 아파.
어? 너 찝혔어?
어, 얘 아파하는 거 진짜 웃긴다. 아, ouch.
Find screwdriver open air duct.
Find screwdriver and open air duct.
Screwdriver를 찾으래.
Air duct 이거네.
어? 어, 열렸는데?
어, 야, 그거 왜 열렸냐? 아까 안 열리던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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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라베야, 들어가.
에? 들어가.
들어가. 아니, 라베 먼저 들어가야지, 메인 캠인데.
어, 라베 들어간 거 아니야?
야, 내가 먼저 들어왔어.
야, 사람 죽어 있어.
뭐야?
대박.
어, 야, 드라이버.
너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줄래?
어, 치즈.
브이! 브이!
V.
어, 찍었다, 찍었다.
V.
아, 좋다. 여기 관광 왔거든요.
어?
어, 누구 계셔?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열었다.
가.
야, 무슨 슬라이딩 도어처럼 열리냐?
덤덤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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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어? 어디로 가?
Go ahead, 라베.
라베야, 너 뒤에!
어? 뒤에 빡빡이가 있네요.
망나니.
어?
누구세요?
누가 부르짖는데?
누가 우는데?
들어와.
어, 야, 이거 뭐냐?
Repair the pipe.
어, 파이프 얻었어. 이거 파이프였나봐. 이런데, 이런데 숨을 수 있나?
한 여섯 개 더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자.
어? 나 들어가진 거야?
다녀와. 한 명밖에 못 들어가.
나 들어가진 거 같은데?
너 못 들어와.
어?
아, 너 쫓겨났어. <laughs>
우와, 개열받네. 야, 앞에 사람.
뭐야? 어? 누구세요? 어, 저 아파요.
아, 저도 힐 좀요.
어, 야, 우리 어깨가 어깨.
너네 왜 그러고 걸어다녀?
저 힐 좀요.
야, 너네 왜 그러고 걸어다녀?
아, 아파요, 아파요.
힐 좀요.
아, 아파요.
아파요.
<laughs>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야, 아파요.
어?
야, 너 죽었잖아.
저 죽었어요.
야! 까끔.
나와, 이 자식아. 파이프 부품 찾자. 야, 또 왔다.
야, 또 왔어, 또 왔어.
야, 초당아, 너 내가 살렸다.
어, 어떡해.
야, 그 문 연다, 이제. 너 그 문 계속 연다. <laughs>
아, 닫으시라고요. 아, 왜 이러세요?
<laughs>
이 자식이!
야, 구경하자.
이 자식 못 때려?
구경하자.
라베야, 나 살려줘.
아, 닫으세요. 아, 사람 있다니까요. 아, 왜 이러실까 몰라.
야, 저 한 놈 팔렸을 때 나 살려줘.
야, 너 어딨어?
앞, 합석 안 해요. 이 방 있어요.
나 이럴 때 파이프 찾아야지.
방 있어요. 야, 뭘 봐. 얘 빡치. 앉았다. 어! 야, 앉았다. 앉으니까 두드려 패. 나 살려줘, 빨리.
어? <laughs> 얘들아,
어?
<laughs> 다시 닫어.
다시
얘들아,
<laughs>
들어가자.
살려줘.
다시 들어가자.
얘들아.
공연 보고 오셨어. 아, 아파! 아, 나 아파! 살려줘!
<laughs>
아니, 문 좀 열어주세요. 저기 아무도 없으니까 문 좀 열어주세요. 좀 붙어주실래요?
살려줘.
오세요, 오세요. 다음 환자. 다음 환자 오세요.
아, 오셨어요.
아, 고쳤습니다.
가자, 가자.
아파, 야, 어.
어? 아하, 이분!
야, 도망가!
아, 아파요, 아파요.
몰려다녀, 몰려다녀.
몰려다니라고?
야, 근데 이거 몰려다니다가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올킬?
온다.
어, 다 감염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디에 낀 거예요?
나 맞았어.
저 꼈어요.
뭐라고?
어?
어?
나 맞았어!
저 꼈어요!
너 어딨어?
<laughs> 저 여기 있어요! 저 꼈어요!
<laughs> 야, 얘 이거 어떡하냐?
됐어, 나와봐.
안 움직여!
컨트롤을, 야, 온다, 온다.
아! 얘 너 죽어봐. 우리, 우리 죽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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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 아니, 나는, 나도 때려줘!
<laughs>
야, 여기서 릴스 찍자.
<laughs> 어,
어,
자, 나
나도
야,
맞았어.
맞고.
준비됐어? 카메라 앞에서. 아, 비켜, 너도 같이 나올 거야?
어, 야, 얘, 얘를 가운데 세우자.
쳐!
띵띵땅땅 따이야야, 띵띵땅 따따.
따이야, 띵띵따따 따이야.
<laughs> 이거 인스타 춤이에요. 최신춤.
아, 저기 혹시 여기 홍대 입구역이 어디에?
어, 여기 재미없죠? 저랑 나가실래요?
아, 그거 말, 아, 그거 아닌데. 아, 강초당. 아,
야, 내가 리스를 봐야지!
아, 강초당 그거 아닌데.
여기, 저기 홍대 입구 여기 어디예요?
아, 뉴진스 하이퍼예요?
<laughs>
어? 야, 나 갑자기 죽었어.
아, 죽었다. 어, 가자.
오.
됐다, 됐다. 휴.
휴. 떡? 떡? 음, 아늑하다. 어? 나 나가도 돼?
가, 먹고 와.
안 돼.
어, 가만히 있을게.
아, 너 여기 있냐?
<laughs> 야, 니 뛰, 니
<laughs> 너 왜 여기 있냐? 나 초당이 옆에 있는 줄 알았지, 너.
야, 아저씨 문 닫으세요. 사람 있어요.
옆방으로 가세요.
야, 야, 문 열어줘. 나 문 닫혔어.
야, 다 찾았다. 가자.
나 다쳐서 문 또 못 열어. 나 다쳐서 문 또 못 열어.
야, 온다!
야, 온다.
아, 띵띵 따따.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아이.
도망가!
문 앞에 오시면 말씀하세요.
아, 아파요. 띵띵땅땅 따이야. 띵띵땅땅 따이야. 아저씨 같이 가요. 띵띵땅땅 따이야.
라베 들어오면 바로 문 닫아.
아.
아유, 어기저 거기저 가요. 문 닫아줘요. 치료해줘요.
가자.
됐어요.
안 돼?
안 되는데?
야, 문 열렸다.
가자!
가봐.
가자. 오, 야, 얘들아, 여기 이상한 거 있어.
순간동 왜 고간해?
여기 봐봐.
어?
올라가 봐.
너도 밟아봐. 어, 뭐야?
어? 잘 봤는데? 어? 어, 저 갇혔어요.
어두워요!
어?
나 까만 화면만 나오는데?
어? 야, 난 너네를 지켜보고 있어.
어두워요!
어?
어? 얘네 왜 또 여기 있어?
어?
나나, 너 앞으로 쭉 가.
쭉.
멈춰. 이 엉덩이 누구야? 뒤로 쭉 가봐. 어, 옳지, 옳지. 어, 초당이 <laughs> 옳지. 야, 너네 왜 이렇게 잘 가?
어! 야, 야, 안녕?
어, 배가! 왜 배가?
야, 강초당!
야!
야, 여기 열쇠 있다.
예스, 어디?
얻었어.
어? 야, 문 앞에 좀비가 서 있다?
하나, 둘, 셋, 얍!
어? 사라졌다? 어, 너네가 열었는데 좀비가 사라졌어. 숙여봐. 그 왼쪽으로 가봐.
있어. 누가 비명 지른다.
어? 패스워드 이제 육육육.
어?
문이 잠겨 있는데?
패스워드 육육육이라는데?
아, 오! 보인다.
됐다.
안녕하세요, 저예요.
어, 불 켜졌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혼자 있는데, 얘들아?
그러니까 초당이 어딨어?
잠깐만, 이제 초당이 열어줘. 초당아, 오른쪽으로 좀만 와봐.
<laughs>
초당아? 초당이 아니야?
맞는데?
야, 저거 우린갑다.
어, 아니야. 야, 이거 우리다.
<laughs> 우린갑다.
<laughs> 야, 문 닫아, 문 닫아. 이거 헷갈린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헷갈려. 초당이 어딨어?
다쳤어?
어, 초당아, 초당아. 잠시만, 초당아 멈춰봐. 야, 초, 야, 초당 왜 이렇게 잘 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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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여기네. 야, 쟤 뭐야?
쟤 뭐야?
다 보여.
쟤 왜 이렇게 잘 가? 아, 이제 보여?
야, 쟤, 쟤, 야, 쟤가 악마 아니야?
야, 얘가 악마네.
보여, 이제. 이제 보여.
귀신보다 얘네가 더 무서워. 야, 피 있다, 피.
여기 옆방 문 열린다. 야, 피자!
오.
여기, 여기.
야, 여기 문 열린대. 오, 어, 야, 요거 퀴즈, 퀴즈, 퀴즈.
여기 육육육 아니었어?
세모, 세모, X는 텐. 세모, 네모, 세모, 네모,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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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뭐라는 거야?
우리 세 명 뭉쳐 아이큐 백 힘내보자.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이게 뭐지?
변기에 써져 있는데, 여기? 애들 여기.
어디?
야, 왜 이걸 이제 알려줘?
야! 아, 씨!
어이씨.
거긴 뭐 있어?
세모는 삼.
세모 삼?
아, 맞네.
음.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X가 육 아니야?
근데 이거 더하기가 아닌 것 같아.
더하기가 아니라고?
왜냐면 두 번째 줄 보면 또 말이 안 돼.
X가 사인데?
아, 야, 그럼 곱하기인가 보다.
<laughs> 야, 그럼 뭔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삼 곱하기 삼, 구. 엑스 일이네.
어.
구, X,
세모가 삼이잖아. 삼, 삼 곱하면 구잖아.
어, 유에서 해봐.
그럼 X는 뭐 어떻게 하냐고.
아, 그러게?
다 곱하기 하면 안 되지.
구 곱하기 일은 구인데.
야, 이거 수학 귀신이 여기 있는데?
<laughs> 야, 이거 뭐냐?
X는 더하기 일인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일사팔 해봐, 일사팔. 어, 됐다.
어!
오.
됐다.
오씨, 깜짝이야.
어, 누구세요?
야, 됐다, 됐다. 야, 열쇠 나왔다.
아, 가자.
누구세요, 근데 방금?
몰라.
몰라.
집주인인가?
죄송합니다. 여긴 카드키 필요하네.
여기
어,
여기, 카.
열리는데?
여기, 거기 있다. 거기 맞아.
야, 이거 쓸린 자국 보니까 이거 책장 옮길 수 있나 본데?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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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마 미마.
나는 미쳤어. 어, 티비, 티비.
어, 티비, 티비! 티비 보자!
어, 앉아, 앉아, 앉아. 티비 보자. 어?
오!
어, 책, 책, 책!
오. 주워, 주워.
라비야, 책!
책, 책! 어?
책을 여기다 넣으래.
저기다 넣으래. 미마, 미마.
메마, 메마. 오.
오.
열쇠 먹어.
카드키, 카드키.
이거 해줘.
카드키.
들어가.
가. 가 빨리.
나.
들어가!
아, 정말 정말. 쾅쾅쾅. 눈알이 다 파여있는 가족사진.
어, 저, 저, 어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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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저분.
어, 우리, 우리 쫓아온다. 어?
어, 아야. 어?
어, 뭐라고 써있는, 망나나!
One, turn off flashlight. 불 끄고 움직이지 말고 대가리 찾으래. 가자.
대가리.
거긴 잠겨있던데.
오, 옆에 있다. 나나.
어디?
여기.
아, 여기 있어.
어? 까꿍.
안 살렸잖아.
어, 왜요? 불 껐잖아요!
어, 어, 나도.
어? 어?
어?
어, 이거
어, 야, 나 떠났어.
초당이 어디 갔어?
초당이 튕겼대.
나 튕겼어.
어, 그럼 초당이 올 때까지 기다리자.
다시 들어와 봐.
게임 다시 꺼다 키는 중.
오케이.
아니, 망나니가 약속한 거 있었거든요.
왜?
분명 오늘 할 때 나 등 떠밀지 않는다고 약속했거든요?
어? 어, 안 밀었잖아. 안 밀었잖아.
근데 계속 나보고 먼저 하라고, 먼저
라베야 먼저 가라. 가 빨리.
어?
가라고.
메인캠인데 그 정도는 해야지. 근데 그거 등 떠민 게 아니지.
저는 이미 절벽에서 떨어졌어요.
어?
<laughs>
안 들어가서!
어?
어? 진짜?
우리 한 번 나가면 끝인 거야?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할래? 그냥 아니면 앞에 빠르게 할래?
그래 볼까?
다시, 다시 갑시다.
개골 얻고.
자, 이제 진짜 시작이다.
자, 다시 고!
이거 세 명이서 붙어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양 사방을 봐줘야 될 것 같아, 다들.
그래? 내 귀에 캔디 꿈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어, 찾았다. 하나. 어디 있는지.
온다! 불 꺼! 불 꺼! 어, 찾았다. 다 찾은 것 같은데?
여기가 시작방이거든?
응.
어, 여기 열리네 이제.
어, 여기 열렸다.
어? 아까 닫혀 있었나?
오. 아니, 여기 아예 문이 안 열렸었어.
왔나?
아!
가자. 가보자고.
어, 이거 뭐야? 어? 수학 귀신이다!
<laughs> 아, 귀신이다!
무서워요!
이게 뭐야?
무서워요!
이게 뭐야? 뭐야? 아, 야, 그 판이 이거네. 여기 시체 보관하는 거. 그러면 세모는, 세모는 육이고, 아, X가 팔이네.
응.
X 팔이다, 얘들아. 육팔오.
오, 됐다.
어, 맞다.
<laughs> 야, 여기 동굴이야.
헉.
야, 라베야 먼저 가, 네가.
조라베임.
응.
먼저 가는 중에.
네.
바뀐데?
어? 예쁘다.
어?
터벅터벅.
띵띵따야야야 띵띵따따야 띵띵.
야, 차다.
어,
어?
띵띵따, 어, 어.
야, 차가!
어?
어?
어, 뭐야?
에?
맞아, 디즐랜드?
야,
교통사고를 당해버렸습니다.
뭐냐?
카페베네 엔딩 아니야?
뭐야?
야, 뭐야?
Cause oh my god.
Somewhere, somewhere in the shadow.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는 미쳤어.
미미미미미미미 미치고 싶어.
너를 떠떠떠떠 떠나 뻐뻐뻐뻐 버려.
십사.